남편이 은퇴를 하고 집에 들어오면 반갑고 기쁘고 그래야 되는데 왜 아내들은 스트레스를 받습니까?
네. 아, 남편들이 근데 은퇴해서 부인을 막 풀어주고 그런 게 아니라 나 혼자 잘 생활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들어와서 나랑 놀자 놀자 하면은 여자들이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은퇴하고 들어와서 둘이 보낼 수, 부부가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집안에 머무는 일이 이제 늘고 취미생활도 하고 그동안 못했던 데이트도 하고 속엔 이야기도 하고 주고받고 할 수 있다고 남편은 저한테 기대가 커요.
예. 네. 그렇죠. 예.
그리고 이제 집에 출근하는 스트레스 없이 앉아서 조금 늦잠도 자겠죠.
그렇죠.
어, 일어나서 뭐 잠옷 갈아입을 필요 뭐 있어. 그냥 있는 그대로 <laughs> 식탁 앞에 앉아서 어?
하루 종일. <laughs>
도란도란 얘기할 희망에 이제 부풀어가지고 앉았는데 그 아내의 얼굴은 내가 기대한 거 좀 달라.
음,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죠.
아이, 그 커피 한 잔 해주는 거, 그 무슨 유세 떠느라고 또 그러는지 몰라도 뭔가 석연치가 않아.